큐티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큐티 나눔방에 가면 일주일 가운데 순종의 삶을 산 간증자들이 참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말씀 보기도 버거운데 그렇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떨까요? 매일 저렇게 큐티 영상을 찍고 또 큐티의 생명을 거는 모습으로 사는데 뭐 순종 저 정도야 뭐 가볍게 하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요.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직접 콰이어트 타임을 십수년을 하고 난 다음에 하면서 큐티 노트를 만든 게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큐티 노트, 그리고 적용 노트, 그리고 순종 노트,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 노트, 영성일기, 우선순위 노트, 시간대별 순종 노트, 큐티책의 순종 쓰기, 셀폰 큐티 적용 노트 앱 다운받기, 그리고 스티커에 붙이기, 이런 여러 가지 제가 큐티 노트를 만들고 또 순종하는 삶을 적용해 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 많은 시간들을 투자해서 이렇게 여러 번 바꾸어가면서 큐티 노트를 만들었을까요? 답은요, 순종의 삶을 살고 싶은데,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순종의 삶이 너무나 안 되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써보면 좀 나을런지, 저 방법을 썼으면 좀 더 나을런지, 좀 더 이렇게 고치면 좀 더 순종할 수 있을런지 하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된 거죠. 저 실패를 고백합니다. 저 또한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안 될까요? 뭐 여러분하고 똑같죠. 잊어버려요. 바쁘게 살면 놓쳐버려요. 정말 집중 안 하면 할 수 없는 게 순종이에요. 뭔가 노력으로 한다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습관이 되었다가는 또 어떤 큰 일이 생기면 막 흐트러져 버리는 거예요. 또 꾸준히 했다가 또 말았다가 또 시작했다가 그러는 거죠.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즉석 순종이라고 하는 방법도 만들어 보았어요.
우선순위에서 내가 이 일부터 먼저 한다고 시간을 정해놓고 나머지 하루 일과를 세워보는 일도 해보았어요. 그런데 정말 쉽지가 않은 것을 고백합니다. 그런데도 또 왜 이 순종을 결단하는가라고 하는 거죠. 순종의 실패를 통해서 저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랑할 수 없는 나 자신을 보는 거죠. 교만할 수 없는 나 자신을 보는 거죠. 여전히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나라고 하는 존재를 보는 거죠. 목사 아니라 목사 할아버지가 와도 노력으로 안 된다는 그런 나 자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서 또 울어요. 그렇게 우는 시간이 저는 저에게 가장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울고 또다시 큐티책을 들고 순종하기를 결단해 보는 거죠. 여러분, 순종하는 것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또 실수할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여러분 다시 큐티책을 들면 여러분 순종의 삶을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기도를 해드리고 싶어요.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많은 분들이 콰이어트 타임을 하나님 앞에 가지면서 순종이 잘 안 되어서 주님 낙담하고 아버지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주님, 그 순종의 실패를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아, 나는 그런 존재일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함 없이는 살아갈 수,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스스로 무릎을 꿇고 다시 한번 큐티책을 들며 나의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시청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내야만 하고 살아야만 하고 그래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일이기에 주님 결단코 아버지 멈추지 말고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는 큐티 말씀을 간증자로 대신해서 보여드렸는데 참 이슬람권에서 그렇게 큐티를 전하고 싶은 이 귀한 두 부부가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큐티를 전하는 것이 선교 중에 선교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가지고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가져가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참으로 친근감을 느낍니다. 이런 기도가 진짜 기도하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정말 다윗이 어떻게 기도하는지 조금 편한 말로 한번 바꾸어 봤는데, 저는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친근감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 노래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빠, 내 말 좀 들어봐요. 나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참말로 하니까 내 말 좀 들어봐요. 여러분, 이게 일 절 말씀이고요. 이 절이 이렇습니다. 아빠, 내가 한 일이 뭐가 잘못되었는지 공평하게 한번 판단해 보셔요. 어젯밤에도 아빠가 내게 와서 이것저것 물어보셨잖아요. 근데 내가 잘못한 거 하, 하나도 찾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나는 진짜 사람으로서 잘못한 게 없다니까요. 나는 아빠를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빠에게 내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으니까 내 말 좀 들어보셔요. 이것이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그냥 편안하게 하나님 앞에 여쭤보고 그냥 고백하고 그냥 말하듯이 말하는 이 다윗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바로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요, 이런 내용이에요. 아빠, 내가 이렇게 아빠에게나 그리고 사람에게나 잘못한 게 없는데 이놈의 왼수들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해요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니 아빠가 좀 나서가지고 혼 좀 내주시고 날 좀 구원해 주세요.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나는 매일 아침에 깰 때에 아빠를 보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십오 절 말씀이에요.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 말이 곧 이 말과 똑같다는 이야기죠. 저는 이게 기도고 이게 큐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시월 말 더 깊은 묵상 세미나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 이상 율법적이지 않고 하나님과 친밀함을 회복하는 신앙생활로 바뀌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일 절인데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와닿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라고 말씀하시고 거짓되지 않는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이 나에게 와닿았을까? 아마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기도 생활의 진실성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 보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다는 생각을 해나게 되었습니다. 묵상 질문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 생활은 얼마나 진실된가요? 또 요즘 나의 기도 생활에서 문제점이 있다고 하면 무엇이 있는지요? 라고 물어보고 또 묵상의 시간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스스로 내 삶을 돌아볼 때 내 기도 시간이 요즘 수시 기도는 하지만 또 큐티 때 기도는 하지만 정한 시간에 작정 기도하는 것은 참 많이 약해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꼈고요. 그리고 내 삶 가운데 요즘에 기도 제목이 참 많아졌다 라고 하는 것을 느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느낌을 갖고 있으면서도 오늘 결단하고 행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 아마 그 모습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새롭게 기억하게 해주셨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아, 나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라고 제가 물어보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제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태정아, 수시기도를 통해서 필요한 기도를 더 철저하게 하고 특별히 새벽 기도 때에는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흐르게 하시는 그 기도를 붙잡고 네가 깊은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힘든 것은 기도 생활인 줄로 생각합니다. 기도를 회복하는 복된 큐티가 오늘의 큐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